이 길을 걸어요. 하지만 오늘은 조금 더 설레는 발걸음이에요. 머릿속에는 벌써 연주회 첫 음이 들려요. 그날 이 소리로 누군가를 웃게 만들고 싶거든요. 문 앞에서 들려오는 우리만의 소리.
얘들아, 선생님 오늘 시간 많은데 한 시간만 연습 더 할까?
여기서 나는 음악으로 누군가를 행복하게 할 수 있어요. 이 문을 열면 KIS 오케스트라 단원들의 소리가 하나가 됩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준비한 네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뮤직 네컷, 네 가지의 색, 하나의 울림.